와, 잠깐만, 뭐야? 이거 삼백삼 나오는데? 야, 가속이. 오우씨. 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비트X라는 차량에다가 레전드 엔진 십짜리를 박았다길래 어차피 비트X 레전드 리뷰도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오늘 레전드 엔진 무려 십짜리, 그러니까 무슨 생각으로 박았는지는 모르... 아, 죄송합니다. 예. 어쨌든 오늘 비트X 레전드 엔진 십짜리 박은 차량 오늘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뭐 여러분들 다 보시다시피 뭐 비트X 리뷰를 했기 때문에 어 외관 같은 거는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 예, 딱 봐도 그냥 쇼에스랑 존나 똑같이 생겼고요. 그리고 이제 카트 성능, 이게 제일 중요한데 드래프트 천오, 가속력 천오십, 코너링 천십, 부서시간 천이십, 부서주장 오백팔십. 어떻게 보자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제일 빠른 차일 수도 있어요. 아, 빌레지 손가락부터 볼게요, 여러분들. 예, 빠르게 볼게요. 백삼십이, 백삼십, 백삼십삼, 백이십구, 한 백삼십 중반인데 확실히 파츠빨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차가 빠른데? 자, 어, X엔진은 한 삼백, 삼백, 한 삼백이, 삼백일에서 이, 삼백삼 나오면 진짜 레전드거든요? 자, 한번 대가리 까딱까딱거리면서 볼게요. 삼백삼 나오면 진짜 개 좋은 거예요. 와, 잠깐만, 뭐야? 이거 삼백삼 나오는데? 자, 톡톡이 속도 봐볼게요. 뭐야, 삼백이십. 뭐야, 삼백십팔. 야, 뭐야, 톡톡이 존나 잘 되는데? 삼백이십삼. 야, 삼백이십 그냥 넘어갔는데? 어, 존나 잘 돼요. 예. 근데 확실히 느끼는 게 있는데 약간 파츠를 좋은 거를 끼면 확실히 좋다는 게 느껴지기는 해. 역시 파츠가 사기요. 어? 아니, 디즈니, 디즈니 좀 별론데? <laughs> 아, 이 느낌이지. 가속도면에서는 야, 진짜. 아니, 근데 내 손가락 왜 이러냐?
아, 잠깐, 아니, 아니, 이거는 내 손가락, 손가락 문제인데요? 자, 일단은, 어, 확실히 가속은 정말 좋아요. 예. 아무리 그 타임 어택 잘해도 좋지만, 어? 멀티를 잘해야 돼요, 멀티를. 예. 멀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싸, 대가리 찍어야지 하면. 말도 안 된다고! 대가리! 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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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아, 뭐야. 아, 안 날라가. 아니, 안 날라가. 야, 근데 비트 엑소도 안 좋은 건 아닌데? 타보니까 빠른 게 느껴지기는 한다. 괜찮네. 어, 진짜 빠르다. 오야, 씨. 야, 가속이. 오씨. 오야. 야, 조, 야, 좋은데? 오케이, 야, 삼육공 좋다. 삼육공 한번 달려볼게요. 아, 나는 이 삼육공 타워, 이 노래소리
그만 경기를 끝내자.
약간, 아, 뭐야, 씨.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아, 아. 아주, 아, 아주 큐트해, 어? 아니, 이거는 차 리뷰하다가 자동차 다 부셔지겠는데? 아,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일 등 어디냐? 아, 저기 있네. 아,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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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친구, 나와봐, 친구, 나와봐, 친구, 나와봐! 나와! 어! 아니, 아우딘 모르나? 아우딘? 아이. 아니, 아우딘으로 가야 빠르지. 인인 타고 있네. 아니, 레이싱 안 해봤나? 나와봐, 나와봐. 어, 잠깐만, 안 뭔데? 어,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진짜야.
아! 와! 아, 이름 안 박았으면 잡았네. 어, 차 개빠르네. 어, 개빠르네 진짜. 야, 나 팔 등에서 이 등까지 깠어요. 출부도 나쁘지는 않아. 아싸, 일 등이다. 어, 수고요. 타임 어택 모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대가리. 아. 아니, 여러분들 이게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이게 아무리 대가리를 하고 싶지만 이게 공방이랑 그 라인이 다르다니까? 하나, 둘, 셋, 대가리. 개새끼야! <laughs> 아, 존나 미안하다. 아, 개미안한데? <laughs> 몸싸움도 나쁘지 않네. 어. 봐봐, 이런 데서도. 앙? 아, 몸싸움 원톱이네, 이거 차. 어. 아, 몸싸움 달달한데요? 어, 뭐야, 야. 야, 저 사람, 야, 저 사람 어떻게 올라왔냐? 오, 저 사람 보소. 어, 응, 어차피 여기서 한 번 더? 아? 어, 뭐. 어, 뭐야? 응, 어차피, 어차피 내 소나기? <laughs> 응, 어차피 고통? <laughs> 아, 존나 게임하기 싫겠다, 진짜. 응, 어차피 여기서 한 번 더 극이요? 개새끼야! <laughs> 응. <laughs> 아, 저거 무서워서 떨어져 버렸네. 어. 저 사람, 저 사람 내 패기에 눌렸네. 어. <laughs> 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차가 아무리 레전드 파츠 십을 달든 뭐 팔을 달든 뭐 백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야, 프레스 공장이 왜, 왜 랜덤하드야? 아, 뭐야 이거? 아니, 근데 이맵 이맵 일 대일 때문에 존나 많이 했다 진짜. 와, 이제는 빌드를 한다, 빌드를. 어. 아! <laughs> 상수님 혹시 돈가스 좋아하시나요? 갑자기 돈가스요? 아니요, 저는 선출 아니에요. 돈가스는 호준이가 좋아하는데요? 저보다는? 어, 안녕하세요. 어, 헌파님 존나 오랜만인 것 같은데? 독가스를 좋아한다고요? 저요? 아니, 독가스는 뭐야? <laughs> 아니, 돈가스까지는 이해라도 하겠는데 독가스는 뭐야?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어, 비트X를 요렇게럼 타봤는데 어, 한 줄 평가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차가 좋든 나쁘든 어차피 손가락 차이다.